리아, 반가워. 게임하는 이모, 리하 이모라고 해. 오늘은 우리 모코코 친구들의 쾌적한 로아 생활을 위해 환경 설정에 대해서 알려줄 거야. 그러니까 잘 따라와.
먼저 ESC를 누르면 환경 설정이 보일 거야. 클릭해. 해상도와 화면 효과 설정은 우리 친구들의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맞추면 되고, 여기서 봐야 할 건 빛번짐 효과야. 빛번짐 효과를 주게 되면 캐릭터 주변으로 뿌연 빛이 번지는데 이건 눈을 피로하게 만들기 때문에 체크를 풀어주는 게 좋아. 다음은 접근성으로 들어가. 우리 친구들의 마우스 커서는 기본으로 되어 있고 사이즈는 보통으로 되어 있을 거야. 근데 로아는 레이드의 패턴을 보는 게 중요한데 스킬 이펙트가 화려해서 마우스 커서가 작으면 위치가 잘 보이지 않아. 마우스 커서 방향으로 스킬을 사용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가시성이 중요하거든. 색은 눈에 띄게 커서 사이즈는 확대 이상으로 설정해. 다음은 정말 중요한 광과민성 증후군 보호 모드야. 아까도 말했듯이 로아의 스킬 이펙트가 화려하니까 꼭 체크해줘. 우리 모코코 친구들의 눈은 소중하니까. 다음 게임 플레이 전투 설정으로 들어가. 데미지 폰트 크기는 사냥을 할 때 표시되는 폰트의 크기를 나타내는데 이모처럼 눈이 침침한 친구들은 크기를 키우자. 그리고 서포터 친구들은 플레이어와 파티원의 생명력 막대 표시를 꼭 체크해줘. 그래야 우리 파티원들의 HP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어. 여기서 중요한 건 전투 방향 표시야. 로아의 몹들은 가끔 미쳐 날뛰기 때문에 어디가 머리고 어디가 똥꼬인지 안 보여. 이걸 색으로 표시해주는데 잘 보이게 백 어택 표시를 레드로 설정해줘. 조작 관련 설정에서 마우스 좌우 반전은 친구들이 로아 접속할 때 설정을 했을 거야. 여기서는 스킬 즉시 시전을 체크해줘. 이건 장판형 스킬에 해당되는데 체크를 해주지 않았을 때는 스킬을 누르면 장판 표시가 뜨고 원하는 위치에 갖다 둔 다음에 스킬을 한 번 더 눌러야 해. 하지만 체크를 해주면 마우스 커서 위치에 한 번만 스킬을 눌러도 돼서 빠른 플레이가 가능해. 다음은 자동이동 설정인데 이건 친구들이 이동을 할 때 마우스를 클릭해서 움직이면 힘들잖아? 그때 알파벳 T를 누르면 자동으로 이동을 하는데 캐릭터 방향으로 이동 시에는 캐릭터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고 방향을 바꿀 때는 마우스 클릭으로 방향을 전환해줘야 돼. 반만 자동인 거지. 그래서 마우스 방향으로 이동을 설정해줘. 마우스 커서가 위치한 곳으로 캐릭터가 움직여서 클릭 없이 편하게 이동시킬 수가 있어. 다음 표시 관련 설정에서는 아래 이펙트 표시에서 전투 이펙트, 콜로세움 전투 이펙트 모두 파티원의 이로운 효과 표시로 설정해. 이건 서포터들의 버프 효과 이펙트만 보이게 하는 거야. 이동 효과는 내 이동 효과만 표시로 해주고 여기서 체크해줘야 할 건 전투 시 외곽선 적용. 아까도 말했듯이 로아는 기믹이나 스킬 이펙트가 너무 화려해서 우리 모코코들 눈에는 8명의 공대원이 섞여 있으면 내 캐릭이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여. 그래서 외곽선을 적용해주면 스킬을 사용할 때 내 캐릭 주변으로 하얗게 선이 생겨서 가시성이 좋아져. 펫 표시는 자신의 펫만 표시하거나 아니면 체크를 풀어주면 돼. 다음은 커뮤니티의 매크로 문구 설정을 해줄 거야. 매크로 문구는 내가 직접 타자를 치지 않아도 자동으로 글씨가 출력되게 해주는 거야. 인사나 특정 스킬 사용을 파티원들에게 알려줄 때 활용하는데 원하는 문구를 적어주고 옆에 일반을 클릭하면 어느 채팅창에 출력할지 정할 수 있어. 스킬 알림은 파티창, 인사는 공격대 그리고 파티창으로 설정하면 돼. 스킬 적용을 할 때는 문구를 쓰고 단축키로 들어가서 스킬 키 그리고 원하는 스킬 옆에 문구 없음을 클릭하면 문구 번호가 뜨고 적용해주면 해당 스킬을 쓸 때 문구가 출력되는 거야.
보통 서포터들이 공격력 증가 버프를 줄 때 딜러들 딜몰이 하라고 매크로를 많이 사용해. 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인사말인데 매너 있는 게임을 즐겨야 하는데 매번 채팅치기 번거롭잖아. 인사말을 매크로에 써주고 단축키에 매크로 대화키를 보면 Alt 1, 2, 3으로 편하게 인사를 할 수가 있어. 이제 마지막으로 단축키의 아이템키로 들어가. 자유 슬롯이라고 있는데 그건 마나 게이지 밑에 슬롯을 뜻해. 이모는 F1 대신에 마우스 프론트 버튼으로 설정해줘서 빠르게 물약 등을 사용할 수 있어. 그러니 우리 모코코 친구들도 활용해봐. 여기까지 설정했다면 이제 편하고 쾌적하게 로아를 즐길 수 있을 거야. 그 외 설정은 우리 친구들이 모코코 딱지를 뗄 때쯤 바꾸게 될 거야. 그럼 오늘도 영상을 봐줘서 고마워. 다음 영상에서 만나. 니바.